시장에 왔다 왔다 안 보면
아니요. 그거 산 조그마한 게 있어요. 그 집도 있고.
어. 갔어도 아름아름해.
나이 잊어버리죠. 나이 다 시원하지.
어이구.
또 알아. 저 남자한테 침대하면서 콩은 바다로 들어와. 아니 이제 꿀을 어떤 년이 사줘야 먹지.
벌한테 맡겨. 벌한테. 벌을 한 통 챙겨다 바닥에 갖다 놔.
왜냐하면 몇 년 전에 몇 년 있어도 어떤 일 꿀 한 병 준 년이 없어.
우리는
자기한테
많이 생겨서 팔다 보면 좋은 꿀이라 해도 오래되면 이게 설탕처럼 앉아버려. 깔아앉아.
아니 꿀을 꿀이 갖다 하면 비싸지 않아.
없어 이게요.
비쌀 거다. 아니야. 비싼 술 설탕은 양념 게.
그렇지. 아유, 저거는 사장이 있고도 향은 다르잖아요.
그게 아니에요. 그걸 왜 내가 아냐면은 호텔에서 이제 올해
나는 사양꿀이라도 어떻게 갖다 줬어.
이 꿀통에 이 산책에 사양이라고 써있는 건 꿀, 저기 설탕이 그렇게 하시지.
아, 꿀 파는 사람들이 뭐 사양으로 써?
아니 써놨죠 이게 사양이라고 벌 그.
아, 사양을 그런 거 설탕 먹이고 먹인 거라고?
그렇죠. 예. 사양꿀은 사양이라고 써놓은 건.
설탕물 뭐 높은 거, 그, 그런 거, 그거 진짜 한다는 거래. 그거는 완전 설탕물이거든.
<laughs> 아, 나하고 도움이 많이 안 좋아 그냥.
네, 안 오고 못 가?
잘 커 또 이제.
네, 다 돼요.
예, 잘 커.
돈도 없고, 더욱더
근데 남을 중에 저, 저, 뭔가, 뭐, 뭐라, 그, 쑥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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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쑥찌뿌리라는 거? 그 논두렁 난 거.
숯불이.
그리고 먹고, 저,
어렸을 때 많이 먹었어.
그래.
어이구. 어디 건강 어떠시오? 어, 괜찮죠. 아유, 아이고.
아유. 음.
이 국물 또 국물이 좋은데 뭐.
하나 여기 뭐해?
어, 이제 혼났나?
나 몰라, 난 몰라.
혼나봤는가 보지.
나 몰라.
추워. 아, 집에서 있으니까 깝깝해서 나왔어.
아니요, 이제 사람도 공이 좀 치고 움직여야 된다.
음.
약, 약수 안 하세요 이제?
먹었어. 며칠 먹고 이거 이제 자다
잘 먹으세요?
달라고 있어.
먹고 이쪽하고 가 자다 먹고 이제 갈라고.
그래.
요거를 자를 빼놓고 이거 올리면
나 막걸리 안 먹잖아 이제.
이제 이거 덮어놓고 이제 물까지.
다 먹어.
우리 서재했어.
막걸리 드실래요?
아니 아니야. 소주 한 병 먹었지.
그래.
남이 쓰레기 아니라
이제 다, 다 가지 뭐, 이제.
음.
먼저 가지 뭐 그냥 가.
형님, 돼지 만들다가 예산도 안 올려주고 오래 뭐.
아니 또 우리 형님하고 같이 뭐.
아까 자시더라고 나오니까.
우리 갈라고 지금 종자가 떴어.
그래 형님 또 예, 또 뵐게요.
다시 약속해. 어이, 어이, 그래.
예.
아, 그게 얼마나 좋아요.
그럼요. 아, 형님도 여전하시네. 지금 형님이 연세가 얼마 되셨어?
칠 당.
칠십이에요?
칠 당.
칠당이 칠십이에요?
칠 당, 칠 학년 칠 반.
아유, 그러면 안 되겠다.
무엇이 안 돼요.
아니요, 일, 잘, 잘 지냈어?
다니고 이제.
네, 예.
그래가지고 이제 일 개월 연장돼 일월 달까지 다녔어 내가. 백칠십삼만 오천 원. 이제
거기도 주 오일 근무잖아.
오일이.
어서 전화좀
근데 시간이 딱 몇 시간이냐면 여섯 시간인데 나 하는 일은 들어가세요.
그래요. 다. 들어가세요.
예.
아유, 예, 감사합니다.
건강하십시오, 사장님. 예, 예, 한다고 했거든. 예. 일자리 이제 고치고 했더니 일바로 좀 해달라고 해가지고 쉬어. 첫째 먹었어. <laughs> 쉬운 사람인데 청소를 해야 되는데 사람 어떻게
아유, 그래도 형님가 짊어질 사람은요, 제가 보는 견지에서는 안철수 씨가 제일 나아요.
맞아. 정답이 어떻게 내 욕을 하는데 진짜 찍을 놈이 없어.
다 이재명이라는 게 이놈들이.
아, 두, 두놈 다 똑같아요. <laughs> 이놈 저놈 이제 좀 이따 들어가. 내가 족보에 대통령 선거 이제 나왔다는 그것도 족보로 들어가니까 그게 또 그런 게 있어요.
어, 그래, 가문의 영광이지, 그것도.
<laughs> 허경영이 세금도 못 나겠다고. 이제
아, 예.
음
공장.
이름은 들은데 안 가봤어.
예, 내가 갔는데 그 알바라 며칠 다녔걸랑요. 이제, 이제 여자들 이제 호텔방에 자니 침대 깔아주고 갈아주고 이러는데
아,
식사는 잘 나오는데 아, 방 가보니까 개나가리 이거 그거 아유 말.
그게 참 백두 가지가 있어 이제 남자들이 하는 게 백두 가지 못 먹고 시간이 나 나온다면서 코로나가 새가지고 작살나부터 서비스거든요.
아유.
원래 호텔이 서비스는 다, 나 나오고 바로 이제 힘들지 못 오더라고.
그렇지, 서비스. 식당을 호
딱딱해. 집에 놔둬 그렇대요. 마트에서 칠천 원 파는데 얼마 받네. 이거 중국 더 쌀 거 아니야. 이거, 아, 이거 더 싸요. 오만 원 받으면. 레몬 뜯어놓고 그 안주가 또 육만 원, 오만 원.
뭐 냉장고 열어보니까 먹을 거 엄청 많네.
하면 돈 없어.
엄청 많아. 그래서 무슨 뭐, 어, 우리
근데 그냥 뭐 조금 건졌다면 먹었다면 이삼십만 원. 기분 좋으니까 와서 이제 호텔에 와서 먹고 그러고. 기분 돈이 많으니까.
근데 하룻밤에 뭐 팔만 원짜리 있고 십이만 원짜리 있고 여러 가지가 있대. 방, 방마다 틀리겠지.
호텔은 팔만짜리, 호텔은 팔만짜리가 없지.
팔만 원짜리도 있고 뭐 십오만 원짜리, 이십만 원짜리 별거 별거 다 해봤네.
제가 이십
아유 참.
귀찮네. 근데 아깝잖아. 최사님 땅 좋아하는데.
근데 우리는 식당에서도 있잖아요. 음식을 버리는데 절대 반입은 안 해요. 아 진짜.
잘 먹어.
야 참.
음식이 날마다 바뀌니. 장사를 많이 하다 보니까
나가면 이제 일당을 주니까.
아, 그럼 됐지 뭐. 그때는 잘 안 먹을 때거든 이제. 일절 안 먹을 텐데.